네, 안녕하세요. 런업TV 송피디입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이천이십사 년 런업TV 어워즈, 런업TV 구독자들이 선정한 최고의 러닝화 top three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이맘때 제일 회 런업TV 어워즈를 발표를 했는데 당시 이제 라이브 시청하신 분들 많이들 계시죠. 그래서 올해 이천이십사 년 제이 회를 맞는 런업TV 어워즈에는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작년 비해서 두 배 많은 분들이 이제 참여를 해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이번 저희 런업TV 어워즈 설문조사에 참여해주신 모든 러너비 분들께 감사 말씀 드리겠습니다. 올해 이천이십사 년에는 총 네 개 카테고리로 구분을 해서 설문을 요청을 드렸어요. 첫 번째가 데일리 트레이너, 두 번째는 슈퍼 트레이너, 그리고 세 번째는 레이싱화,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맥시멈 쿠션화. 요렇게 네 개의 카테고리로 여러분께 의견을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답을 해주셨고 천오십 명의 러너비 분들께서 참여를 해주셨어요. 그 선호도를 기반으로 해서 오늘 총 네 개 카테고리의 top three 순위를 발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순위 발표를 다 끝낸 다음에 설문조사에 이벤트를 걸었죠. 그래서 굉장히 많은 선물들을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이제 설문에 참여해주신 천오십 명의 러너비 분들 중에 랜덤하게 제가 프로그램을 돌려서 열세 분을 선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맨 마지막 부분에서 제가 당첨자분들을 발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데일리 트레이너 top three 결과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데일리 트레이너 top three의 삼 위는 네, 뉴발란스의 프레시폼 X 팔백육십 버전 십사입니다. 팔백육십 버전은 제가 안정화의 개념을 설명드리면서 기존 버전 십삼과 달라진 부분들을 아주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총 조회수가 현재 이만 회를 기록하고 있거든요. 이 부분 못 보신 분들은 저 우측 상단의 영상 클릭하고 다시 한번 보시면 왜 팔백육십 버전 십사가 우리 러너비님들의 선호도 조사에서 삼 위를 차지했는지 아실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러면 바로 이어서 이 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데일리 트레이너 top three 이 위는 짜잔! 네, 브룩스의 글리세린 지티에스 이십일이 차지했습니다. 네, 이번에 이 위를 차지한 브룩스의 글리세린 지티에스 이십일은요, 조회수가 이만 팔천 회를 지금 기록 중에 있습니다. 계속해서 조회수는 올라가고 있죠. 데일리 트레이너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삼 위를 차지한 팔백육십 버전 십사도 그렇고 이 위를 차지하고 있는 브룩스의 글리세린 지티에스 이십일도 그렇고 stability 러닝화에 대한 우리 러너들, 특히 이제 막 입문하는 초보 러너들의 관심이 얼마나 뜨거운지를 저는 간접적으로 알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그러면 바로 이어서 데일리 트레이너 top three 대망의 일 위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데일리 트레이너 top three 대망의 일 위는 네, 아식스의 노바블라스트 포가 차지했습니다. 박수! 네, 아식스의 노바블라스트 포는 지금 현재 조회수가 팔만 사천 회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뭐 이건 딴 얘기이긴 하지만 재고를 구하기가 힘들어서 노바블라스트 포를 사지 못했다는 그런 댓글들이 굉장히 많았죠. 네, 이천이십오 년 내년에는 아식스 코리아가 조금 더 많은 물량을 확보해서 이제 국내 소비자들에게 공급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내년 일월에는 노바블라스트 파이브가 출시할 거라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거든요. 조금만 기다렸다가 저 영상 시청하시고 노바블라스트 파이브도 제가 리뷰를 올려드릴 테니까 리뷰 보시고 구매할 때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 위를 차지할 아식스의 노바블라스트 포가 전체 득표율 중에 삼십일 점 삼 퍼센트, 그래서 팔백육십칠 표를 차지해서 압도적으로 일 위를 차지했어요. 그리고 이 위, 삼 위가 있고요. 그리고 아쉽게 이 탑쓰리에는 들지 못한 모델이 푸마의 벨로시티 나이트로 쓰리, 그리고 바로 뒤를 이어서 나이키의 페가수스 사십, 그리고 브룩스의 고스트맥스 투까지, 이런 모델들이 바로 데일리 트레이너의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어, 선호를 받았다. 요렇게 정리를 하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두 번째 카테고리 슈퍼 트레이너 탑쓰리에 대해서 삼 위부터 일 위까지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크게는 midsole 안에 플레이트가 삽입되어 있는 모델들을 제가 이번에 슈퍼 트레이너에 대부분 다 포함을 시켰어요. 플레이트가 없더라도 가장 최상위 랩 모델의 midsole 소재와 동일한 소재를 사용을 하거나 중량을 아주 초경량으로 만들어서 베네핏을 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제가 슈퍼 트레이너에 포함을 시켜놨습니다. 슈퍼 트레이너 탑쓰리 삼 위는 네, 얼마 전에 제가 리뷰해드렸던 아디다스의 아디제로 에보 에스엘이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 지금 현재 조회수가 만 육천 회를 기록을 하고 있고요. 제품 그 자체에 포커스했을 때 굉장히 매력적인 디자인, 그리고 이번에 사용되어 있는 라이트 스트라이크 프로가 전장에 쓰여져 있는 아주 경량 러닝화에 대한 슈퍼 트레이너에 대한 러너분들의 관심이 얼마나 뜨거운지를 이 모델을 통해서 저희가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슈퍼 트레이너 탑쓰리 이 위를 차지한 모델은 바로 뉴발란스의 퓨어셀 에스씨 트레이너 버전 쓰리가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현재 삼 점 구만 회, 삼만 구천 회의 조회수를 지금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론칭하는 당일 플래그십 스토어 앞에 이 오픈런 하려고 줄을 섰던 바로 그 모델입니다. 슈퍼 트레이너 탑쓰리 대망의 일 위는 써코니의 엔돌핀 스피드 포가 대망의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와, 저는 사실 굉장히 의외였어요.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슈퍼 트레이너 탑쓰리에 포함이 되는 이런 기염을 내뿜었습니다. 네, 그런데 여러분, 제가 설문조사했던 그 목록 중에 슈퍼 트레이너에 들어가는 모델들이 가장 많았어요. 한번 보시면 어떠세요? 일, 일 위가 써코니 엔돌핀 스피드 포, 전체 득표수가 오백삼 표, 전체 득표율은 십칠 점 구 퍼센트예요. 이 위를 차지한 뉴발란스의 퓨어셀 에스씨 트레이너 버전 쓰리가 십사 점 구 퍼센트에 사백십팔 표, 삼 위가 아디다스의 아디제로의 에보 에스엘, 이게 삼백칠십구 표에 십삼 점 오 퍼센트를 차지했거든요. 바로 뒤를 잇는 모델들이 이제 푸마의 디비에잇 나이트로 쓰리. 아, 아쉽네요. 푸마의 디비에잇 나이트로 쓰리도 리뷰 조회수도 굉장히 많이 나왔고 많은 분들이 댓글을 남겨주셨었거든요. 아, 그리고 얼마 전에 제가 리뷰해드렸던 나이키의 줌플라이 식스, 네, 오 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오, 온의 클라우드 몬스터 투가 육 위를 차지했네요. 아, 그리고 바로 뒤를 이은 칠 위가 뉴발란스의 퓨어셀 레벨 버전 사. 이것도 굉장히 많은 러너비 분들이 댓글을 남겨주시고 많은 분들이 구매를 했다고 남겨주신 모델들입니다. 뭐 다 납득이 되네요. 근데 여기서 특징은 제가 봤을 때 득표 차이가 크게 나지 않는다. 이천이십오 년 내년에는 더 많은 슈퍼 트레이너들이 출시를 할 것 같고요. 그 안에서 모델들 간의 각축전을 벌일 것 같은데 그 결과는 제가 또 이천이십오 년 RUNUP TV 어워즈에서 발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심 가지고 내년도에 이 각축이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올해에는요, 이 레이싱화 카테고리에 해당하는 제가 리뷰한 러닝화가 총 이제 아홉 개의 모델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개인당 세 개의 모델을 선정을 했고 그 결과를 지금부터 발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이싱화 탑 쓰리 삼 위는 얼마 전에 제가 리뷰했던 아디다스의 아디제로 아디오스 프로 포가 차지했습니다. 오, 대단합니다, 여러분. 왜 대단하냐면 아디다스의 아디제로 아디오스 프로 포는 십이월 이십육일 출시거든요. 여러분들 아직 안 신어보셨잖아요. 그죠? 아주 저는 베를린 마라톤 때 신고 달려봤지만 제 리뷰만을 보고도 이 아디다스의 아디제로 아디오스 프로 포가 총 이만 오천 회의 조회수를 기록을 하고 있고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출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얼마나 기다리셨으면 이번에 선호도 조사에서 신어보지도 않았는데 얘가 삼 위를 차지를 할 수 있었겠어요. 아마도 아디제로 아디오스 프로 쓰리가 가지고 있는 명성이 이번 설문에서 이 아디제로 아디오스 프로 포까지 미치지 않았나, 저는 이제 그런 해석을 해보고 있습니다. 레이싱화 탑 쓰리 이 위는 아식스의 메타스피드 페리스가 차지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저는 이 모델 하나하나를 보면 여러분, 이 리뷰를 했던 그 순간이 엄청 기억이 나거든요. 파리 마라톤 엑스포장에서 이 아식스 엑스포장 현장에서 제가 구매를 해가지고 바로 그 다음날 신고 테스트를 했던 모델이 바로 이 아식스의 메타스피드 스카이 페리스예요. 그리고 리뷰는 어디서 했냐면 에펠탑이 가장 잘 보이는 비르하켐 다리 위에서 제가 리뷰를 했거든요. 총 삼만 칠천 회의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고요. 레이싱화 탑쓰리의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마지막으로 레이싱화 탑쓰리의 대망의 일 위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망의 일 위는 나이키의 알파플라이 쓰리가 차지했습니다. 조회수 총 칠만 육천 회. 사실 레이싱화 탑쓰리의 이 알파플라이 쓰리는 놀랍지도 않아요. 왜냐면 매장에 계속 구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리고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솔드 아웃이 되고 있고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았던 모델이 바로 이 알-, 나이키의 알파플라이 쓰리다. 이걸 이번 투표에서도 알 수 있었습니다. 순위에는 들어가지 못했지만 사 위는 아 써코니의 엔돌핀 프로 포가 차지를 했네요. 알파플라이 쓰리의 한 절반 정도 득표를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어, 삼 위하고 차이도 그렇게 많이 안 나요. 레이싱화 카테고리 내에서도 지금 아주 치열하게 경쟁을 벌이고 있다는 걸 아실 수 있습니다. 오 위는 뉴발란스의 퓨어셀 에스씨 엘리트 버전 포가 차지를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구 위 꼴등 차지한 게 아디다스의 타쿠미센 텐이거든요. 아무래도 이거 단거리용 경량 러닝화는 장거리용 레이싱화보다는 좀 선호도가 떨어진다. 어, 이번 데이터를 통해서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어, 담당자분 계시면 그런 걸 좀 기획에 반영을 하셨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바로 이어서 마지막 네 번째 맥시멈 쿠션화 탑쓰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맥시멈 쿠션화 탑쓰리에 삼 위를 차지한 모델은 바로 네! 푸마의 매그맥스 나이트로가 차지를 했습니다. 매그맥스 나이트로 출시할 때부터 굉장히 인기였어요. 푸마의 러닝화가 이렇게까지 러너분들의 입에 회자된 걸 제가 본 적이 없거든요. 그런데 이 매그맥스 나이트로가 출시를 하면서 이 푸마도 러닝씬에서 새로운 다크호스로 떠오르고 있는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게 했던 모델이 바로 이 매그맥스 나이트로라는 모델이고요. 뭐 댓글 읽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과체중 러너들이 굉장히 선호한 모델이 바로 이 매그맥스 나이트로입니다. 네, 맥시멈 쿠션화 탑쓰리의 이 위를 차지한 러닝화는 네, 바로 브룩스의 글리세린 맥스가 차지했습니다. 브룩스의 글리세린 맥스도 제가 리뷰를 굉장히 디테일하게 해드렸잖아요. larger cell과 smaller cell의 차이, 반발력을 높이는 이 smaller cell의 기능, 이런 것들의 차이가 어떤지는 본 영상을 통해서 확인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맥시멈 쿠션화 탑쓰리의 대망의 일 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맥시멈 쿠션화 탑쓰리의 일 위는 네, 바로 아식스의 슈퍼블라스트 투가 차지했습니다. 왜 슈퍼블라스트 투가 맥시멈 쿠션화에 들어가 있냐, 얘는 슈퍼트레이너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도 공감합니다. 하지만 다른 맥시멈 쿠션화와 비교해서 슈퍼블라스트 투를 여러분께 리뷰를 해드렸어요. 그래서 일단 이공이사 RUNUP TV 어워즈는 제 기준에 의해서 간다. 슈퍼블라스트 투를 잡기 위한 이 다른 브랜드들의 치열한 노력들, 이런 것들이 상대적으로 비교가 되면서 좀 보여지길 바랬습니다. 저도 리뷰에서 말씀드렸지만 아직까지는 슈퍼블라스트 투에 대적하기에는 많은 부분이 좀 부족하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역시나 러너비님들이 투표해주신 결과를 봤을 때도 슈퍼블라스트 투가 아주 압도적인 일 위를 차지한 걸로 제가 확인이 되었습니다. 총 네 개의 모델을 제가 여쭤봤는데 득표율의 육십일 점 일 퍼센트, 총 육백육십이 표가 슈퍼블라스트 투에 몰렸습니다. 이 위인 글리세린 맥스가 십팔 점 팔 퍼센트, 삼 위가 푸마의 매그맥스 나이트로, 그래서 백십오 표로 십 점 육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득표율 차이가 그냥 단순한 선호도 조사일 수도 있지만 실제적으로 이 제품을 신어본 소비자들의 의견과도 굉장히 일치하는 면이 있다. 요렇게, 어, 해석을 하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떠셨나요, 여러분? 굉장히 흥미를 끄는 설문조사이긴 하죠. 그래서 올해가 이제 이 회째를 맞았는데요. 내년에는 또 어떤 새로운 모델들이 출시를 하게 될지 굉장히 궁금하고요. 내년 일월이 되면 제가 출시하는 모델들부터 더 빠르게 입수를 해서 더 깊이 있고 더 자세하고 더 전문적인 그런 리뷰를 여러분께 계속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심 가지고 저희 런업TV 러닝기어 리뷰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번에 설문을 참여해주신 총 천오십 분의 러너미님들 중에 그럼 지금부터 선물을 받으실 분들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런업TV 연말특집 이공이사 런업TV 어워즈에 선물을 협찬해주신 모든 우리 협찬사 분들께 감사 인사드리고요. 먼저 비싼 순은 아니고요. 제 마음속에 제가 좋아하는 선물 순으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스의 울트라 오픈 이어버드. 제가 리뷰 올려드렸던 영상 있죠. 못 보신 분 계시면 우측 상단 또 클릭하고 보고 오셔야 돼요. 보스의 울트라 오픈 이어버드를 받으실 분은 바로 박땡원님. 네, 전화번호 맨 뒷자리가 팔공공사로 끝나시는 박땡원님이 보스의 울트라 오픈 이어버드를 받게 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어, 굉장히 비싼 제품이었는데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박땡원님. 네. 네, 그리고 바로 이어서 다음 선물 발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송피디가 간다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매장 기억나시죠? 온유마크에서 저희에게 러닝화를 협찬을 해주셨어요. 아직 모델은 정해지지 않았지만 제가 모델이 정해지면 확정해서 여러분께 개별 통지를 해드릴 거고요. 일단 러닝화를 받으실 분 세 명을 선정을 했습니다. 첫 번째 받으실 분은 바로 박땡현님. 네, 전화번호 끝자리가 팔이구구로 끝나시는 박땡현님. 그리고 김땡건님. 네, 삼구육오로 전화번호 끝나시는 분. 네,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차땡이님. 네, 공구삼구로 끝나는 차땡이님 보시고 전화번호 끝자리가 맞는지 확인하신 다음에 선물 저희가 개별적으로 통보해 드릴 테니까 온유어마크에 가서 직접 수령하셔도 되고요. 지방에 계시면은 모델이 결정되면 사이즈를 저희한테 알려주시면 저희가 택배로 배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좋은 크리스마스 선물이 될 것 같네요. 다음 선물은 브룩스의 아드레날린 지티에스 이십사. 제가 최근에 영상 올려드렸던 거 보셨나요?
안정화와 맞춤 인솔의 만남이라는 주제로 제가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못 보신 분 계시면 영상도 좀 보시고요. 여성 러너분 한 분, 그 다음에 남성 러너분 한 분, 이렇게 총 두 분을 선정을 했고요. 먼저 여성 아드레날린 지티에스 이십사를 받으실 분은 바로 이땡비님, 전화번호 뒷자리가 공오일이로 끝나시는 이땡비님, 그리고 남성 아드레날린 지티에스 이십사를 받으실 저희 러너비님은 바로 원땡섬님, 네, 공공칠사로 끝나는 원땡섬님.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야, 이거 선물이 너무 많네요. 발표하는데 시간이 노래 엄청 오래 걸려. 바로 이어서 씨엘의 고캡 샤모니 스페셜 에디션으로 나온 화이트 고캡이 있어요, 여러분. 협찬해주신 씨엘 대표님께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씨엘의 샤모니 스페셜 에디션을 받으실 분은 바로 김땡주님. 전화번호 끝자리가 일구구구로 끝나시는 김땡주님. 네, 씨엘 샤모니 모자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얼티밋 포텐셜에서 협찬해주신 얼티밋 웨이와 러닝 에너지젤 받으실 분 총 다섯 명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김땡진님 사일공일, 두 번째는 정땡기님 구사구팔, 그 다음에 오땡비님 이팔구사, 그리고 네 번째가 조땡차님 삼삼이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서땡양님 삼사일이 번. 네, 다섯 분 축하드립니다. 근데 러닝 다 하시죠? 러닝 하실 때 먹는 음료예요. 아시죠? 네, 단백질 음료와 러닝 에너지젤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제가 리뷰해드렸던 영상 클릭하고 보시면 이 제품에 대한 설명은 아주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영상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 닥터올가에서 협찬해주신 런스크린 백 밀리리터짜리 하나와 오십 그램짜리 여행용으로 나온 오십 그램짜리 두 개의 한 세트로 받으실 분 한 분 저희가 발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물을 받으실 분은 바로 김땡아님입니다. 전화번호 끝자리가 칠이칠육 번으로 끝나시네요. 김땡아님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런업이가 선정한 최고의 러닝화 탑 쓰리 모든 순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 저희 런업TV 영상을 시청해주시고 또 구매할 때 많은 도움을 받았다고 댓글 남겨주신 모든 러너비 분들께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영상이 올라가는 날이 크리스마스 이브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내일 크리스마스 연휴 잘 보내시고 행복한 연말 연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이 저에게는 크리스마스 선물입니다. 네, 여러분 그럼 메리 크리스마스!